그래서 이게 봉이 넓기 때문에 이거는 좁아서 밀릴 데가 없어요. 수분이 날아갈 데가 없거든요. 근데 얘는 옆으로 이렇게 더 보내줄 수 있어서 이 형대를 이렇게 빼주셔야 돼요. 음, 이렇게.
네이프 쪽은? 이야, 이거 끝내주네, 네이프. 아, 이 원장님 한 시간에 끝내버리겠는데?
여기서 이런 다음에 여기에 지금 수분이 안에 있는 게 안 날아가잖아요.
음.
그래서 이렇게 펴주면 수분이 금방 날아가지.
펼, 펼쳐서 말려주는 거지.
응. 나중에 이렇게 와인딩을 다 해놨는데 작은 봉 같은 건데 쫌쫌해가지고 이 수분이 날아갈 틈이 없어요. 이렇게 수분 날려주는 거.
아.
응.
음, 내, 아, 그래서 너무 좋은 거야. 너무 길어서.
길어서 여기는 안 잡아도 된다는 거죠?
그렇죠.
예, 예.
예, 양쪽에서 안 잡으면 예, 잡을 필요가
굳이 잡을 필요 없어요.
길어서 그러다 하지만 채가 기니까 머리가 자기가 알아서 벌어지잖아요.
없는 거지.
우리가 막 이렇게 넣고 넣고 이렇게 할 필요 없는 거죠.
지금 여기는 삼 단으로 올렸어요.
음, 지금 짧은 거는 이게 이쪽으로 이렇게 밀리잖아. 밀리니까 더 빠져요.
뭘 산다는 꼼냐?
가운데 가락 중심으로 해서 계속 이렇게.
폭이 넓으니까 되게 쉬워 보이시죠?
네.
막 지금 섹션 되게 이게 폭이 되게 넓죠?
네.
길어요, 길어.
그죠? 이렇게 하면 얘가 머리가 길러 나오죠? 요렇게. 음.
찝어서 이렇게 결정리. 찝어서 결정리. 얘는 오래 집을 필요 없어요. 삼 초 정도. 삼 초. 그 다음에 얘를 돌려서 이제 펴줘야 돼요.
웨이브 컬 거의 안 나오네. 안 나오네. 웨이브도 아니고.